산돌아. 산돌아. 눈 오는 거 안 보자, 산돌아. 응? 왜? 인형 왜? 헉? 인형 왜? 눈 오는 안 보자. 우와, 이게 많이. 어떡하노? 어? 산돌아. 눈 진짜 많이 온다. 와. 응? 산돌이한테 털눈이 내렸네. 갈라고, 새끼야. <laughs> 눈 구경한다, 엄마. <laughs> 이거 진짜 쌓이겠다, 엄마. 3월달에 눈이 오노.
산돌아 뭐해?
밖에 눈 보고 있다, 지금.
산돌 눈 구경해? 응? 눈이 왜 그래 많이 오는 거야 갑자기?
이만 눈이 막, 우와, 뭉땡이로 막 내린다.
너 봐야 집에 안 발랐어요. 빼고 봐.
신기하나, 산돌아. 신기한가 보다.
밖에 나가 뛰어다니라 너가.
치워줄게. 치워줄게, 산돌이. 자.
응? 밖에 나가서 뛰어다녀. 가서 눈에 갖고 불고 놀아.
<laughs> 안 된다.
춥다 문 닫아 또리.
진지하다, 지금 표정 봐라.
이게 뭐가 이런 게 내려오니? <laughs> 땅 안 보고 하늘 안 보고. 이게 뭐지? 한다 지금.
산돌이 저쪽에 가서 보자. 일로 온나.
또 따라가라. 형아 따라가라. 형아 오라 갈래 가.
아, 일로 온나, 빨리 온나. 응. 이쪽에 보자.
야, 대단하다 이놈.
이쪽에 보자. 아, 열어줄게, 열어줄게. 와.
대단해.
응.
아니 눈이 크게 온다 그자?
저 쌓인 거 봐라.
큼직큼직하게 온다.
오늘 눈 온다 했었나, 근데?
눈 온다 했어. 한번 저기는 많이 쌓였는데? 나무 못 심겠는데 오늘. 사과나무 심으려고 했더니. 오늘은 일도 못하겠다. 미용실 가야겠다.
뭐 보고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. 산돌이가 뭐 보고 있는지 한번 보자.
비가 눈 왔어? 베이비는 좀 사고. 베이비. 이제. 베이비 사자.
됐는데.
뭐 어떤 거? 아니 그게 아니고 가려워.
이제 망했고
산돌이 아나 뭔지. 뭔지 알겠나니?
왜 개물로 간다.
뒤통수.
진짜
뒤통수 봐.
폭설이다, 폭설.
목소리가 진짜 큰일 났다.
산돌아, 토끼 잡으러 갈까?
<laughs>
산돌이,
아빠하고 토끼 잡으러 갈래?
토끼 잡으러 갈까? 토끼 잡으러.
좋다 가면 대만 잡지 뭐. <laughs> 토끼 눈이 비면 대만 잡지.
토끼 잡으러 가볼까?
가봐라. 아빠하고 토끼 잡으러 가라. 사과밭에서 토끼 보고 다니.
산돌이.
많이 컸을 기라 새끼들.
산돌아, 아무것도 못 잡는다, 산돌이.
잡는다 왜 못 잡겠노? 너는 산돌이를 무시하지 마라. 산돌아 잡을 수 있지? 옆에 가다 깨구리도 보면 놀래가 끔찍해. <laughs> 깨구리도 앞에서 뛰면 놀래가 그 뒤로 물러서는데 뭔 토끼를 잡겠노?
지도 봐야 된다, 카는데. 대구도 눈 오지, 엄마.
때부터
응.
애들 보여주게.
<laughs> 우리 박산돌이 밥 먹자. 가자, 산돌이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, 그만하고. 지금 밖에 꽂혔다, 지금. 큰일 났다.
엄하게 많이 왔다. 아우, 밭에는 하면 하얗다.
눈인가 알 건데, 전에 봐서.
아니, 그러니까 저
겨울 내내 안 오다가 봄 되니까 오네.
강원 산지에는 최고 20cm까지 온단다, 폭설.
진짜.
여기 뉴스 나오네.
돌아.
전국, 정말 전국에 눈비라 한대.
오늘 나가면 안 되겠다.
응. 왜 니 혼자 나가는데? 응? 엄마 사진 찍을 건데. 하지마? 하지마?
아, 그건 방충망 열어달라고 쳐다보고 있었다.
<clears throat> 꿀대나니까.
어? 도리 인형을 왜 물고 왔대? 우와, 대박. 진짜 많이 왔네. 도라, 엄청 많이 오는데? 방울이 왔다. 방울이가 왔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방울이, 아이고, 아이고. 흥분하지 마, 방울아. 아, 알았어, 알았어. 흥분하지 말고 누워보세요, 누워보세요. 아, 그래, 그래. 누우면 돼. 흥분하지 마. <laughs> 쭈쭈쭈. 방울이 눈 안 신기하나? 어? 방울아, 니도 눈 신기하지? 응? 방울이도? <laughs> 산돌이 눈이 신기한가 봐, 방울아. 우리 방울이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추워서 털은 나중에 깎아야 되겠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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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어이구, 왜? 박산돌이 진지한데. 돌씨, 박산돌씨. 아직 한 번도 안 밟았네, 밖에. 눈을. 돌이 한 밟아봐라, 가서. 어? <laughs> 겁쟁이 산돌이. 방울이도 한 번도 안 밟았나? 방울이도 한 번도 안 밟았어? 응? 방울이도? 응, 어. 산돌이 왔어. <laughs> 아이고, 난리 났다. 야, 야, <laughs> 방울이 낑낑쟁이다, 낑낑쟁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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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만져, 만져, 만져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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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라고. <laughs> 산돌이.
맞아. 어? 저 밖에 나갈라 한다. 안 된다, 산돌아. 누나 갖고 밖에 못 나간다, 산돌. 알았다. 알았다. 만져줄게. 만져줄게, 만져줄게. 응. 응, 괜찮아. 방울이, 방울이. 산돌이 잘생겼다. 오, 뻑산돌. 방울이. <laughs> 방울이. 방울이. 응? 왜? 방울이 왜? 응? <laughs> 그만 낑낑하세요, 방울이는. 낑낑이 습관이야, 방울이는. 버릇됐어. 그치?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나도 좋아할 테다.
응? 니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, 어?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뭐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, 나? <laughs>